실제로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엄마 왜 전화를 안 받아? 아, 실패.
하이가이즈, 고나고입니다. 브랜드 무관하게 누구든지 ANC 헤드폰에 대해 물어보면 그냥 머릿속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게 소니 WH-1000X 마크 5 모델이죠. 어떤 ANC 헤드폰을 평가하든지 기준점을 마크5로 삼고 비교하면서 저도 평가 방향을 고민하게 되는데요. 오랜 시간 소니의 WH-1000X 마크5의 하드웨어 장점을 물려받은 중저가 가격에 접근성 높은 제품이 없었는데 이번에 제가 사용해본 소니 얼트웨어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이 여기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가 출시된 지는 조금 됐어요. 그런데 물량 부족 이슈가 한 차례 있었다고 저는 전달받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여행 갈 때, 경주 집 내려갈 때, 출장 갈 때 항상 챙겨 다니면서 좀 길게 써봤습니다. 디자인은 현세대 소니 플래그십 헤드폰인 M5 이전 모델에서 많이 사용하는 요소들이 반영됐어요. 그래서 하드웨어 관점에서 보면 WH-1000X 마크 4 생각이 많이 나는데요. 밴드 사이즈 조절하는 방식과 ear cup 디자인만 봐도 그렇죠. 현재 마크5 헤드폰을 사용 중인 분이라면 오히려 이 디자인 플랫폼이 부러울 수도 있는데요. 이런 방식이 확실한 장점이 있는 게 부피를 크게 차지하지 않고 어디든 이렇게 완벽히 폴딩이 돼서 넣고 다닐 수 있다는 점, 휴대하기에는 정말 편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해본 컬러는 포레스트 그레이라는 색상인데 제가 알기로 소니에서 처음 나온 컬러가 아닌가 싶어요. 이 색상이 적당히 포인트는 되면서 또 튀지는 않으면서 동시에 산뜻한 느낌까지 있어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착용감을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ear cup의 쿠션이 꽤 부드럽고요. 귀 전체를 덮는 over-ear형 제품이라서 가벼운 운동을 할 때도 착용감은 편했어요. 다만 요새는 날씨가 너무 이제 점점점 더 더워지다 보니까 밖에서 이거를 착용하기에는 좀 부담스럽네요. 이건 뭐 이 제품뿐만 아니라 그 어떤 헤드폰도 좀 힘들긴 할 때죠. 무게를 보면 255g으로 소니 플래그십 헤드폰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내부에 40mm 드라이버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WH-1000X 마크5에서 30mm로 줄어든 드라이버 사이즈 대비 얘가 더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드라이버 사이즈가 오디오 퀄리티로 직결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같은 노하우를 공유하는 하나의 회사에서 진동판의 사이즈는 오디오 퀄리티를 담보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오히려 더 괜찮은 옵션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 배터리 사용 시간은 스펙상으로 ANC 사용하지 않을 경우 최대 50시간, 그리고 켠 상태로는 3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완충하는 데는 3.5시간 걸립니다. 아, 그리고 소니 헤드폰을 비행기만 타면 가져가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3.5파이 이어폰 잭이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multipoint 당연히 지원합니다. 사실 요새는 이 기능이 지원되지 않으면 좀 많이 불편하죠. 인당 기기 2개 이상 쓰는 게 이젠 너무 흔한 일이 돼버렸으니까. 헤드폰에 종종 착용 감지 센서가 없어서 벗어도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multipoint로 랩탑과 스마트폰 알아서 옮겨다니고 벗어두면 또 착용되지 않은 걸 인식하기 때문에 한 번 등록만 하면은 연결 때문에 뭐 귀찮거나 어려운 점은 전혀 없었습니다. 모든 컨트롤들이 모여있는 왼쪽 ear cup을 보게 되면 USB-C 포트가 있어요. 이거는 충전용이고 오디오 전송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아이폰과 C2C로 연결을 하더라도 오디오를 들을 수는 없습니다. 그 외의 버튼을 보면 파워 버튼과 페어링 버튼, 그리고 noise cancelling과 ambient 모드 버튼 모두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중요한 조작은 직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ear cup은 터치패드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swipe하는 방식으로 볼륨과 음악 제어, 그리고 소니 헤드폰을 사용하게 되면 모두가 익숙한 동작인 손바닥으로 덮어서 주변음을 허용하는 그 모드도 가능하고 또 noise cancelling을 왔다 갔다 하는 기능 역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면서 궁금해 하셨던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 헤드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ULT 버튼 이겁니다. 이거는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할게요. 반짝반짝 화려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이 ULT 버튼은 한마디로 EQ 세팅을 바꿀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보통 EQ 세팅을 바꾸기 위해서는 제조사 앱에 들어가서 하나씩 만져야 되죠. 그리고 preset을 저장한다고 하더라도 앱에 저장되어 있는 걸 불러와야 되기 때문에 보통은 그냥 무난무난한 세팅을 딱 해두고 음악 장르에 상관없이 동일한 EQ로 듣게 되는데, 그걸 이 헤드폰은 이 버튼을 통해서 normal, ULT 1, ULT 2 세팅을 오가면서 원하는 EQ 세팅으로 바꿔가며 들을 수 있다는 게, 그렇게 만들었다는 게 특징입니다. 아니, 여기선 이게 다입니다. 전부예요. 왜냐하면 이름조차도 소니 얼트웨어 헤드폰이기 때문에 처음 세팅되어 있는 값은 ULT 1이 전 boosting이 되어서 중저음이 매력적인 보컬의 노래나 베이스가 강조된 노래를 들을 때 좋더라고요. 그리고 ULT 2는 조금 더 극단적인 베이스 중심의 세팅인데, 이건 완전 베이스가 강조된 음악을 들을 때 강렬한 공간감과 함께 타격감까지 즐기기에 좋습니다. 이 설정은 앱을 통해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얼마든지 커스텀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해야만 의미가 있고요. 그런데 워낙 소니 헤드폰 자체가 밸런스가 좋아서 그냥 기본 설정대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ULT 모드가 활성화되지 않은 기본 모드에서 주로 듣는 보컬 위주의 음악을 듣다가 베이스가 강조된 음악을 들을 때 ULT 버튼을 바로 눌러서 이렇게 한 번씩 바꿔 듣기만 해도 확실히 다른 점이 확 느껴져서 저는 굉장히 신선했어요. 당연히 저작권 때문에 제가 평소 듣는 좋아하는 노래로 들려드리긴 어렵고, 하나의 음악을 갖고 기본 세팅에서 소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순서대로 들려드릴게요.
먼저 ULT 모드가 켜지지 않은 기본 off 상태.
ULT WEAR 헤드폰에는 소니 플래그십 제품에 사용된 소니의 V1 오디오 프로세서가 그대로 탑재돼서 음질뿐만 아니라 사실 노캔 성능도 우리가 소니에 기대하는 그대로입니다. 음역대 상관없이 소니답게 다양한 주파수 대역의 소음을 고루고루 잘 잡아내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특정 대역이 튀는 듯 어색함 없이 골고루 볼륨 레벨이 줄어드는 소니 헤드폰 특유의 그 자연스러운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만족스러웠어요.
배터리 약 90%.
안정적이다.
너와 단둘이 길을 걸어가 달듯 말듯한 손끝 사이로 네 맘이 내게 온 건 어쩔 수 없지만 What can I do? 백지를 걸려놓고 펜만 손에 쥐고 있어. I'm sick and tired 이렇게 세상이고 있어. Tell me what you wanna do. 누군가 답을 알려줘. Can I do? Oh no, beautiful nightmare 또 끌리고 있어. Beautiful nightmare. I don't wanna lose myself again. 이게 사랑인 걸까? Here we go. 난 널 바라보고 돌아보고 시작의 끝을 보고 But don't wanna let you go. This broken heart is lost again in the beautiful nightmare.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Tell me what you wanna hear from me.
헤드폰을 착용하고 있다가 전화가 오면은 이거를 벗고 전화로 받고 이럴 순 없죠. 그렇기 때문에 헤드폰을 착용하더라도 통화 품질은 어느 정도인지가 꽤 중요한 것 같은데, ear cup을 자세히 보게 되면 beamforming 마이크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입쪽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의 지향성을 갖고 수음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 마이크를 통해서 다른 노이즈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깨끗한 목소리 수음까지도 가능합니다.
너무 좋아요. 바람도 약간 선선하게 불고 하늘도 오늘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다. 긴팔 입었는데 하나도 안 덥고. 자, 이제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싹 가라앉으면서 주변에 시끄러운 이 실외기 소리도 싹. 그래서 사실 우리가 소니 헤드폰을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이 노캔 성능이잖아요. 노캔 성능은 정말 정말 안정적이고 정말 좋아요. 우리가 그 소니한테 딱 기대하는 그 수준을 잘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드라이버가 현세대 플래그십인 WH-1000X 마크5보다 더 큰 40mm 구경을 갖고 있어서 소리를 내기에 더 유리하다고 했지만 제가 느끼기에 솔직히 소리가 더 좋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특히나 해상력 측면에서 차이가 체감됐기 때문에 음질에 많이 민감한 분들은 역시나 괜히 WH-1000X 마크5가 있는 건 아니구나 생각하고 그 제품을 구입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상 플래그십의 거의 모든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특히나 소니 헤드폰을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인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거의 절반 이하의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추가로 헤드폰이라는 제품이 생각보다 1년 내내 매일매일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제품이기도 하잖아요. 회사에서 업무 보면서 새 이어폰은 돼도 새 헤드폰 착용까지는 좀 안 되는 그런 분위기인 곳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active noise canceling 헤드폰은 데일리 무선 earbuds의 추가적인 옵션으로 구입하는 분들도 많은데 그때 완전 고가의 제품보다는 대다수의 목적을 골고루 충족시킬 수 있는 얼트웨어가 이번에 꽤 매력적이면서도 재밌는 옵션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빠르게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Bye guys!